이거 재밌겠.
광물이 부족합니다. 넌
정말 부족해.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반갑습니다, 사령관님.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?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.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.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?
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. 기사단이여, 검을 준비하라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프로토스가 적이다. 조심해라.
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. 지금 쳐라, 전사들이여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자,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.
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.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
연구 완료.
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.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
업그레이드 완료.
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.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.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연구가 완료됐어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가서 뒤집어 주라고.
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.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왜요? 재밌잖아요. <laughs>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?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 아님 마시든가요. 아, 사령관님 선택입니다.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적을 만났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적을 만났다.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. 기사단이여, 똑같이 맞이해줘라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긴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 아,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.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. 아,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저기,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예, 괜찮습니다.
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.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?
에너지가 없어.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. 내 말 믿어. 연구가 완료됐어. 가서 뒤집어주라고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림자 파스타가 준비되었습니다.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는 어둠의 희망이다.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로봇이 왔다네!
가스나 더 채취해.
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!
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. 네라짐, 검을 밝혀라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.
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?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? 야하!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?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? 예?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? 예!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
아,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사령관님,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? 아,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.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.
은폐된 유닛이 감지된다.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.
가스나 더 채취하시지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시간 정지 준비 완료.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업그레이드 완료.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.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더 필요합니다.
하하.
적에게 우리의 분노를 보여주자.
에너지가 없어.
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.
적이 감지되었다. 방어를 준비하라.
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.
공허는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우리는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더 필요합니다.
어둠의 길을 걷는다.
가스나 더 채취하시지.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알 조심.
휴! 하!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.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. <laughs>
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정말 부족해.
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.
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오, 무서워라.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. 내 말 믿어.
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. 잘 쓰라고.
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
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경계는 어둠의 길을 걷는다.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.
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하하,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.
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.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긴급 보호막 활성화.
에너지가 없어.
공허는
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.
미라, 말 조심.
동맹이 위험에 빠졌어.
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.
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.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.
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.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
네가 이겼어. 아, 네. 자기도 분발해야겠네.
하, 이거 큰일 났군.